뭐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문, 점성토, 지반, 개량, 공법의 종류와 특징을 기술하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문제를 내리면 딴 소리 아무 소리 안 하고요. 만약에 이렇게 놨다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만약에 시험지에 이렇게 놨다 이거예요. 이거 뭐와 똑같으냐면요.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제가 접안시설에 대해서 강의를 했습니다. 접안시설의 종류를 나열하고 특징을 기술하시오. 이렇게 놨어요. 출제 낸 사람이. 예, 그러면요. 처음에 개요를 써야 되고 대점 2번에다가 빡세게 이걸 종류를 나열해요. 종류를 나열을 24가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한 페이지예요. 이게 여러분들 시험장에 쓰는 종류는 한 페이지입니다. 그 다음 대제목 3번에 가서 이 종류 나열한 거 있죠? 그럼 여기다가 종류별, 접안시설에 대해서 종류별 특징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나열한 게 24개예요. 그럼 24개를 다 나열하는 겁니다. 24개를 쫙 끝까지 나열하고 그 중에서 그림은 10개만 그린 거예요. 10개만. 응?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대제목 4번 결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했냐면요. 시험장에 가서 이 사람의 의도는 깔아뭉개고요. 내가 접안시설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막 베끼고 나와. 그러니까 계속 52점, 49점 맞았다. 또 59점 맞았다. 계속 이러는 거예요. 출제자가 묻지 않는 말은 해봐야 손가락만 아프지 점수 줘야 안 줘요? 여러분들이 채점 매기는 입장에 있다 하더라도요. 절대로 점수 안 줍니다. 그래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사질토지반 개량공법의 종류를 나열하고 특징을 기술하시려면 집중적으로 그 얘기를 하셔야 돼요. 개요. 두 번째, 종류 나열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종류 나열한 거를 종류별로 <clears throat> 특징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결론 이렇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기 이 문제는 내가 설명을 안 할 거예요. 요 틀을 잘 해놓으셔야 돼요. 개량공법의 종류는 뭐냐면요. 치압 탈배고가 있어요. 여러분들 약장이 평소에 연락하게 뭐 있죠? 탈배고. 치압 탈배고 맞아요? 아니죠? <clears throat> 진다 폭전약통이에요. 진다 폭전약통입니다. 이건 뭐예요? 개요. 두 번째, 종류. 종류가 치압 탈배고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요, 뭘 쎄 빠지게 외우는 것보다 이렇게 물었을 때 내가 답안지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종류별 특징. 그 다음 네 번째, 결론. 이렇게 하고 집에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라 하냐면요. 진동 뭐라 그래? 이걸 갖다 진동 뭐라 그래? 진동 복정했다. 다짐공법이래. 영어로 뭐라 그래? Vibro flotation이라 그러죠? Vibro flotation이에요. 이게 몇 회 때 났어요? Vibro flotation. 이렇게 시험지 하는데 이게 몇 회 때 나냐면요. 82에 나네? 이래? 이게 1교시 5에 나는데 1교시 5에 vibro flotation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걸 가로에다 놓고 이렇게 놨어요, 문제가. 문제님이. 그래 진동 다짐공법 쓰시오. 그러니까 전부 다 콘크리트 다질 때 진동기 그거 쓴 사람이 많아요. <laughs> 그러면 빵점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건 다진 모래 말뚝공법입니다. 다진 모래 말뚝공법 맞나요? 이걸 영어로 뭐라 그래요? Sand compaction pile 공법이라고 합니다. Sand compaction pile 공법이라고 해요. 특히 여러분들 처음 공부하신 분들은 이런 말에 대한 의미를 literal한 의미, meaning, 단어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뜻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응? 여기서 float란 말이 있는데 float란 말은 붕붕 뜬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물에 뜬다는 vibro float란 말은 그래서 이게 진동 부유공법이라는 데 있어요, 여러분들. 응? 이걸 갖다 진동 부유공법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따라하세요. 모래, 다짐, 말뚝. 이 pile이란 말이 말뚝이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모래 다짐, 말뚝공법이에요. 모래 다짐 말뚝공법입니다. 이게 뭐죠? 폭파 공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를 지져. 모래에다가 전기를 흐르게 해. 그래서 부르 떨게 해가지고 <laughs> 진동을 일으켜서 전기다가 사람한테 고압선이 여기 딱 하면 사람 부르 떨다 깍 하고 되잖아요. 예? 모래 집안에다가 전기를 다 충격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진동이 유발돼. 그래서 모래를 막 흔들으면요, 모래는 상대 밀도가 커져가지고 느스름해 뜨면 오르르 몰리는 거예요. 하여튼 진동을 주면 <laughs> 지상에 있는 모든 물체는 한 군데로 모입니다. 예. 이걸 우리 전기 충격 공법이라고 해요. 이건 약액주입 공법이라고 해요. 약액. 재수없는 공법입니다. 약액 주입 공법. 아, 이게 뭐냐면요. LW, SGR, SGR, RJP, 뭐 JSP, 그 다음에 PYF 공법, 이런 게 전부 다 이런 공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뭐죠? 동다짐 공법인가요? 동다짐 공법. 똑같이 이걸 동화밀 공법이라 그러죠? 네, 동화밀 공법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동화밀 공법. 그 다음에 이건 치환 공법이에요. 치환. 그 다음에 이건 압밀이라고요. 이건 탈수, 배수, 고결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하 탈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치환이라는 종류가 뭐가 있어요? 굴착 치환. 또 뭐가 있죠? 불러보실래요? 네? 굴착 치환이 있고, 네? 폭파 치환? 네, 폭파 치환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네? 그다음에 압밀에는 preloading과 뭐가 있어요? 네? 압성토가 있죠? 맞나요? 그럼 탈수에는 뭐가 있어요? 샌드 드레인 공법이 있죠? 그 다음에 페이퍼 드레인 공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Pack drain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Plastic board drain이 있어요. 내가 지금 일일이 여기다 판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점성토 지반의 개량공법의 종류를 나열하고, 그럼 여기다가 나열하는데 몇 점 주느냐면요, 최소한도 7점 내지 10점 줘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사람마다 틀리지만 3점 정도 주고, 종류별 특징 나열하는 데다가 여기서 10에서 15점 줘요. 요거에서 보통 3점 주는 겁니다. 근데 이 나열을 개판을 한 거예요. 예. 본인은 뭐 어쩌고 요거에 대해서만 쓰겠습니다. 조지는 거예요. 예? 나열을 아주 빡세게 하라는 얘기야. 배수는 뭐냐면요, deep well. 또 뭐가 있어요? Well point. 터널에서는 또 뭐가 있어요? 고결공법 약외주입이라는 거죠. LW, SGR, RJP, 뭐 JSP, 약외주입공법 이런 게 쫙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점성토 지반 개량공법의 종류를 나열하고 그러면 이것만 가지고 한 페이지예요. 이게 한쪽이야. 예. 그래서 내가 약장기법을 스텝상기법이라는 거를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노트를 만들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 만든 사람은 만드셔야 돼. 안 만들면은 안 만들 때까지 여러분들 합격 못 한다는 겁니다. 만들 때까지 합격 못 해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내가 시험장에서 2, 3, 4교시 문제인데 3쪽, 2.5쪽짜리, 그러니까 하나가 25점이니까요. 4개를 선택했어야 되잖아. 4개. 그러면 그래서 이게 100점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 10점에 한 페이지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 시간 배정이. 그렇죠? 10점당 한 페이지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고 있다. 접안시설의 종류를 나열하고 특징을 기술하시오. 그러면요, 접안시설의 종류가 24가지예요. 지하철 배고 진단 보증약동을 웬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그렇게 신경 써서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이 먼저 합격한 아저씨들, 그 다음에 뭐 타학원 다니는 사람들, 뭐 오만 옌병 인간들이 아, 논문 쓰는 이런 건 뭐, 이런 건 논문이 아니야. 점성토 지반 개량법이 딱 정해져 있어요. 나열해봐라 이거야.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네가 알고 있는 걸 한번 써봐라. 근데 말을 그림으로 설명을 한 거지 이걸 갖다 글씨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걸 갖다가 할 때 글씨로 써 있는 걸 보고 샌드 드레인 시공하고 페이퍼 드레인 시공하는 게 아니에요. 그림 보고 다 합니다, 여러분들. 시공할 때. 그죠? 네? 근데 머릿속에서 항상 복잡한 게 뭐냐면요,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매사를 지나치게 심각하게 생각해. Very serious하게. 네? 그냥 착각하는 거야. 착각은 자유라니까요. 그래서 <laughs> 이게 기술사 합격이 자꾸 delay 되는 원인이 뭐냐면요, 이게 연기되는 원인은 내가 볼 때는 딱 그렇습니다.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라 이거예요. 얼마나 쉬워. 종류를 나열해도 이게 한 페이지야. 이것만 나열해도요, 이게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이야. 이게 나열하다 보면요, 이게, 어? 예, 이게 나열하다 보면, 그 다음에 이거 쳐다보고 뺏기면 돼. 이거 쳐다보고, 이거 쳐다보고 조금씩 설명하다 보면요, 페이지 채우는 일도 아니야. 아, 사질토 연약지반의 특성과 사질토 연약지반의 문제점, 그래가지고 요거 심화, 그 다음에 안정, 그 다음에 측방유동이라는 거는, 요런 내용은 여러분들이 개요에다 써주고 바로 출제자가 물은 말에 대한 종류 나열하고 이걸 갖다가 그림으로 설명해서 1, 2, 3, 4, 5, 6 설명을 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예? 예, 그래서 요거 공법 하나하나에 대한 종류별 특징, 이거는 내가 별도로 강의를 할 겁니다. 근데 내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이 틀을 외우고 있으라 이거야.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이걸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이거는 어차피 1교시 용어에 대비해서 별도로 따로따로 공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 똑같아요. 여기에서도 개요를 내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네. 개요에다 쓰는 게 연약지반에 대한 정의하고요. 이거에 대한 문제점은 여기서 온 저틀하고 똑같이 심안정 측방이동은 똑같습니다. 그렇죠? 예, 여기도 똑같아요. 틀. 근데 이 틀을 여러분들이 요 부분에서는 암기하면 된다는 얘기야.